변호인. 우리가 이 작업을 하면서 이제 지금 우리 평화박물관에서 하고 있는 고문 가해자를 찾아서 바로 반헌법 행자열전이 영화 변호인을 보면서 맞아 저런 거 기록해야 돼 기록해야 돼 하고 하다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여기서 차동영 경위죠. 사실은 이제 검사가 더 나쁜 놈들이 많은데 그래서 이제 고문경찰을 내세웠어요. 영화 구성상 고문과 그걸 같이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차동영 비중이 커졌습니다. 우리가 프로젝트의 첫 제목이 차동영을 찾아서예요. 우리 프로젝트에. 그리고 이제 여기 조민기 죽었죠. 그 세상을 떴는데 영화도 보다 보니까 이제 이 미투 관련된 사람들이 구석구석에 <laughs> 나오네요. 이 조민기의 실제 모델이었던 사람이 고영주. 문재인 대통령을 공산주의자라고 몰았던 고영주죠. 그리고 이런 공안검사의 맏형이 바로 김기춘이었고. 그래서 여기 이제 국밥집 아줌마 김영애 씨도 벌써 세상을 떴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송강호가 각성하는 과정, 노무현 대통령이죠. 노무현 변호사가 각성하는 과정. 이제 그걸 이제 담은 거고. 또 영화 1987이 나왔습니다. 1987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고문을 당해서 죽었죠. 시간 이제 빨리 맞춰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2시에 또 다른 손님 오시기로 해서 <laughs> 빨리 맞춰야 할 것 같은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예. 예. 여기 보통 물고문을 할 때는 의자에 앉혀놓고 뒤로 고개를 젖힌 다음에 얼굴을 수건 덮고 물주전자를 부어요. 두 주전 이런 거 말고 왜 옛날 그 교실에 있던 큰 주전자 그걸로 두 개를 붓는답니다. 그럼 배가 남산처럼 볼록해지는데 발로 콱 밟으면 물을 또 토하고 조금 정신 차리게 한 다음에 다시 붓고 이제 그런 짓을 하는데 보통 물고문만 갖고는 죽질 않아요. 근데 어떻게 이제 이게 사고가 터졌냐면은 여기 이제 치안본부 대공분실, 저도 여기 일주일 있었습니다만, 여기에 이제 이렇게 진짜 한 곳에서 모든 걸 다 하게 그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 욕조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 물고문을 이제 그 물고문 방식이 바뀐 거죠. 고개를 쳐박아서 이제 물을 먹이게 하는데, 그 원래는 가슴을 욕조턱에다가 대고 이제 고개를 박아서 하면 물을 한참 먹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그날 재수가 없게 여기가 걸린 거예요. 목이. 목이 걸리니까 그걸 꽉 누르니까 질식돼서 금방 뻗어버렸죠. 그러니까 이 경찰 입장에서는 아, 물 얼마 먹이질 않는데 이놈이 왜 이래 하면서 의사를 불러와서 빨리 소생을 시키려고. 근데 이게 질식돼서 죽어버렸으니까 소생이 안 된 거죠. 의사가 와서 영화에서 잘 표현이 됐지만 그 의사 선생님이 그걸 이제 감추지 않고 사실대로 얘기하고. 그러니까 고문당했다고는 얘기를 안 했지만 뭐 옷이 젖어 있었다, 바닥에 물이 홍건했다, 수포음이 들렸다. 그래서 이제 그걸 기자가 받아쓰게 되면서 이제 사건이 터졌습니다. 그 박차원 역할을 김윤석이 했고, 당시에 검찰, 아니, 치안본부장을 우현 배우가 했는데 어때요? 좀 닮은 꼴이죠? 이거 닮아서 한 것보다는 우현이 1987년을 진하게 보냈잖아요. 이게 뉴스위크에 났던 사진이에요. 이거 고개를 숙이고 있어서 잘 모르지만 이거 딱 보니까 알겠죠. 우상호 국회의원이고. 그때 전두환이는 현행헌법으로 가겠다. 사람이 죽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들고 일어나서 싸웠지만 아 저거 진압할 수 있어. 가겠다 했고, 울고만 하는 게 이제 이런 과정이죠. 이렇게 이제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두 명이 한 걸로 했어요. 두 명이 한 걸로 했다가 이제 그 실은 은폐했었던 거. 그다음에 여기서 박차원이가 얘기하니까 박희순이 어떻게 해요? 받들겠습니다. 딱. 그러니까 그만큼 그쪽 세계, 공안 경찰들의 세계가 또 센 거죠. 그걸 이제 이 설경구의 실제 모델이 김정남 교문수석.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받은 거죠. 이게 호가 우촌인데 이걸 쓴 사람은 이부영 선생. 이부영 선생이 감옥 안에서 써서 교도관에게 이제 이렇게 전달을 한 걸로 되어 있는데, 교도관은 두 명이에요. 역할을 한 사람이. 그러니까 이거 받아 적은 사람 따로 있고 밖에 전달한 사람 따로 있는데, 그거 다 그에 따로 따로 영화가 재미없으니까 이제 한 명으로 맞춰서 두 사람의 이름을 합쳐서 이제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전병영 씨하고 한두구하고 맞춰서 유해진의 극중 이름이 탄생을 했고. 근데 이게 보면은, 자, 이 우현이지만 우현과 같이 학생운동을 했던 게 안내상인데, 그리고 안내상은 뭘 했냐? 아, 세게 했어요. 광주 미문화원에 시한폭탄을 장치했어. 근데 시한폭탄이 안 터졌어요. 근데 이 시한폭탄을 장치한 공범이 누구냐? 안내상과 같이 박시백이에요. 조선왕조실록 아시죠? 이 만화가 박시백. 그러니까 80년대에 민주화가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싸웠는가. 그 사람이 안내상이 송곳에 나와서 이 역할을 했죠. 여기 이름이 뭐죠? 누구 하여튼 구소장, 노동상담소 소장을 했는데, 원래 운동하던 사람이라서 참 편안하게 자기가 하고 싶었던 역할을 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안내상이 광고를 하나 찍은 게 있어요. 아는 사람은 이걸 보고 낄낄대고 웃은 게 뭐냐면은 가스통 광고예요. 안 터져요, 안 터져. 시한폭탄 안 터졌잖아. <laughs> 그래서 아는 사람은 했는데, 우리가 80년대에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교도관 두 분. 이거 교도관이 아니고, 이거는, 여기, 교도소 그 교무과장인가. 그래서 그리고 여기 사진 안 갖고 왔나. 최환 검사 있죠. 하정우. 그 검사도 중요한 역할을 했죠. 그런데 그 검사가 유명한 공안검사예요. 그 사건 때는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그 사건 지난 다음에 학생들 다 잡아들입니다. 이것도 설명을 하자면 긴데 경찰과 검찰과의 관계에서 경찰이 저지른 짓으로 검찰이 곤혹스러운 일을 여러 번 당했어요. 그 전에 대표적인 게 부천서 성고문 사건. 그것 때문에 검찰이 욕을 바가지로 뒤집었었거든요. 경찰에 대해서 관계가 극도로 악화됐을 때 이 사건이 터지니까 그 영화에서처럼 그렇게 적극적으로 싸운 건 아니고, 그러나 용기 있는 행동을 한 거예요. 그 당시로서는. 부검에 허락을 안 하고, 그러니까 화장에 허락을 안 하고 부검을 하게끔 만들어서 고문에 의해서 죽었다는 걸 확실하게 밝혀내는 역할을 한 거 맞아요. 그런 역할이 없었으면은 이 사건 절대로 안 밝혀집니다. 그래서 그 사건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실은 유명한 공안검사로 그 활동을, 공안검사 짓을 계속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강용주라고 광주 트라우마 센터 소장을 했었던 고문 피해자예요. 간첩단 사건에 연루됐었고, 광주에서 마지막 남았던 고등학생 시민군으로 도청에 끝까지 남았던 친구입니다. 근데 이 친구가 나중에 간첩단 사건으로 됐고 간첩으로 들어간 다음에 최연소 비전향 장교수예요. 선배들은 전향서 쓰고 나가는데 나는 전향서 못 쓴다고 버텨서 13년인가를 징역을 살고 99년 초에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 후에 의과를 다니다가 했는데 나중에 힘들게 의과대학을 졸업해서 의사가 되고 광주 트라우마 센터장이 됐는데, 이 사람이 안유, 이 교무과장인데, 이 사람이 여기서 이제 이걸 전달해준 의인으로 그렇게 나오니까 굉장히 힘들어했어요. 왜냐하면은 자기한테는 고문 가해자였거든. 근데 고문 가해자로 있고 이랬던 사람들이, 그래서 그 강용주 개인으로서는 굉장히 힘든 거지만 안유 같은 사람이 그때 또 그런 선택을 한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역사가 바뀌려면 그 경계선에 있던 사람들이 어떤 역할을 취해줍니다. 이게 이부영 선생, 김의성이가 역할을 했던 이부영 선생이고, 이거는 누굽니까? 그 최 누구였죠? 그 연기파 배우.
명량도 나오고 했던 최 누구예요?
최민식.
네, 최민식의 친동생이래요. 최민식의 친동생. 그리고 이제 그 힌치 페터 얘기. 지만원이가 요새 또 이제 이런 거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택시 운전사 영화, 참, 잘 나왔죠. 잘 나왔고. 여기도 이제 뭐 영화에서 마지막 택시 추격 장면 같은 거는 이제 너무 좀 극화를 시켰고, 말모이도 그래요. 사전 만드는 것만 갖고 해서 잘 했을 텐데, 그 원고를 뺏기 위해서 뭐 일본 경찰이 헌병이 총을 쏘고 뭐 이거는 좀 너무 오버한 거죠. 그 원고가 중요한 원고이면은 틀림없지만, 네, 그렇게까지 가지는 않았습니다. 힌치피터, 또 광주를 다뤘던 영화에 화려한 휴가가 있죠. 이 영화에서는 화려한 휴가가 있는데, 화려한 휴가는요, 이 영화를 만든다고 했을 때 운동권에서 다, 아, 그거 영화 되겠냐. 그러니까 광주를 어떻게 생각했냐면 다 파먹은 김치독처럼 생각했어요. 김치독에 물 부어서 김치찌개가 되겠냐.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무도 상상을 못했는데 이게 750만 대박이 났죠. 5.18을 갖고 했을 때 우리 김원봉을 몰랐다고 했지만 이게 화려한 휴가 신드롬이 나와서 추적 60분인가 PD수첩에서 이걸 취재를 했는데 거기에 끝에 기가 막힌 장면이 나와요. 유신을 아냐 했더니 유신? 이렇게 하더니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김유신이요? 학생들이 유신도 몰라. 나 5.18 했더니 5.18 알아요 했더니 5.18? 내가 거기 갸우뚱갸우뚱 하더니 8.15? 이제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운동권은 아, 저 광주 이제 뭐 얘기할 만큼 했어, 이제 다 됐어 그러고 있었는데 이 화려한 휴가 영화를 만들어서 보여주니까 뭐 비판하는 사람, 운동권에서 비판하는 사람은 신파였다, 뭐 미국도 안 나온다 그렇게 비판을 했지만 어쨌거나 광주를 몰랐던 사람이 750만이 울었잖아. 아하, 이거는 뭐냐면 과거사가 어떻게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영화의 힘이라는 게 놀랐던 거죠. 저거 만든 유인택 선배는 너랑 잘 알아요. 친한 선배인데, 아, 저거 형 그거 뭐 어떻게 예상했어 했더니 100만만 들어라. 똔똔만 되면은 저건 그러니까 그래도 80년대를 살았던 사람으로서 지명방어전이다 하고 100만만 들어라 했는데 자기도 750만이 들 줄은 몰랐다고 합니다. 26년이라는 영화가 또 있었죠. 저는 이거는 영화보다 원작 만화가 훨씬 좋아요.
강풀이 맨날 그 트위터에다가 밤 12시 넘으면은 오늘의 야식 라면 2개, 뭐 피자 이렇게 잔뜩 해놓고 이히히 맛있겠다, 뭐 이제 이런 거 올려서 나는 이제 그냥 그렇게만 생각했는데 이게 26년이니까 2006년도에 나온 영화입니다. 그때 제가 뭘 하고 있었냐면 국정원 과거사에서 과거사를 하고 있었어요. 과거사의 그건 국정원 과거사위는 최일선 정도가 아니라 적진 깊숙이 들어가서 과거사하고 있었죠. 거기서 적진 깊숙이 들어가서 과거사 갖고 죽어라 하고 싸우고 있는데 뭐 과거사 관련된 만화가 나왔다는 거예요. 뭐 26년 신드롬이다 뭐 하면서 그거 이제 안 봤냐 뭐 해서 보라고 그래서 아 뭐 그거 뭔데 하고 이제 물어봤어요. 만화 웹툰 같은 걸 잘 안 보니까 그거 뭔데 그렇게 난리 했더니 전두환한테 복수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일반적으로 과거사 얘기할 때 정서가 안 맞잖아요. 아, 그거 뭐야 하고 이제 그러고 있다가 하도 사람들이 난리를 쳐서 보라고 해서 그러니까 이제 컴퓨터 갖고 웹툰을 보다가 진짜로 덜덜 떨려갖고 한 5, 6회 보다가 덮었어요. 왜냐면 내가 과거사 갖고 제일 앞에서 싸우고 있던 처지거든요. 그때 아니 그 진화위 같은 게 최전선이라면 국정원 과거사위는 적진 안에 만든 거니까 적진 안에 들어가서 싸우고 있었는데 그때 뭐냐면은 국정원 과거사위가 그 2년이 넘었는데 단 한 명도 감옥에 보내지 못합니다. 못하는 게 당연히 됐고 한 명도 반성하지 못하고 않고 한 명도 뭐 공개적으로 그거 못하고 있고 과거사위원회는 이렇게 끝나는 것인가를 고민하고 있는데 이거예요. 자, 우리가 굉장히 많이 혼동을 하는 게 처벌과 보복을 혼동을 해요. 처벌하는 걸 보복이라고 혼동해요. 근데 그거 아니죠. 왜? 왜 우리가 보복을 하면 안 된다고 해요? 악순환이 되니까. 나도 보복은 반대예요. 그런데 보복을 못하게 하려면 처벌을 제대로 해야지. 아니야. 네가 하면 안 돼. 그 희생자 유가족이 났을 때 너는 가만히 있어. 우리가 처벌할게. 이래야 보복을 막을 수 있는 거죠. 이 26년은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만화지만. 처벌이 실패한 사회에서 보복이 뭐가 나쁜 건데? 그럼 보복하지 말고 살라는 얘기야? 처벌의 필요성을 환기한 거였다고 생각해요. 우리 독립운동사에서 빠졌다. 내가 이북 책을 처음 읽기 시작하면서, 이북의 항일 빨치산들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독립운동을 할 때 뭐 연구나 뭐 여러 가지 책들에서 없었던 개념과 정서가 뭐냐면 복수예요, 복수. 그 복수는 일본 놈들에 대한 복수도 있지만 당장 눈앞에 보였던 친일파들에 대한 복수심. 근데 우리는 그게 거세당했어요. 왜? 친일파가 지배했으니까. 안중근 갖고 위인전이고 영화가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그게 왜 가슴에 안 남냐? 복수 개념이 없잖아요. 안중근을 성인으로 만들어놨잖아요. 어? 아주 성스럽게. 안중근이 뭐예요? 쉽게 얘기해서 수틀리는 놈 쏴 죽인 게 안중근 아닙니까? 수틀리는 사람 쏴 죽인 거. 그 안중근이 무슨, 자, 수틀리는 사람을 쏴 죽이는 건 평범한 사람들이 할 수 있어야죠. 독립운동 평범한 사람들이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안중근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자, 안중근. 어때요? 이토 히로부미 같은 놈을 쏴 죽이려면 태어날 때 등에 별 7개는 갖고 찍어야 한단 말이에요. 별 없는 사람은 그런 거 꿈꾸면 안 되는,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안중근이라는 분이 지금으로 치면은 동네 학교 짱이었죠. 일찍 먹었던 양반이죠. 그리고 이렇게 아주 건달처럼 그렇게 살다가 나라가 망해가는 과정에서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대우 각성을 하고 한 거 아니에요. 평범한 사람의 각성. 근데 안중근을 그렇게 신비화시켜 놓으니까 어때요? 왜? 친일파가 지배하는 세상이었으니까. 젊은이들이 전부 다 안중근처럼 살고 안중근처럼 죽겠다고 나서면 안 되니까. 그렇다고 안중근을 역사에서 지워버릴 수는 없고. 안중근을 위인으로 만드는데 무슨 성인 군자, 도덕군자를 만들어 놓고 등짝에 별 7개 없는 놈은 감히 그딴 생각하지 마. 왜냐면 친일파들이 그 젊은이들이 다 안중근처럼 살면은 길거리 못 다니잖아요. 아무나 와서 칼로 톡톡 찔러버릴 거 아니야. 총은 없더라도. 그래서 거세를 시켜놓은 겁니다. 우리한테서 그런 그 복수라는 개념, 응징이라는 개념에 빠졌죠. 빠진 건데, 그거를 이제 여기서는 26년에서는 처벌과 보복. 처벌이 보복이 아니에요. 보복을 막기 위해서 처벌을 하는 거죠. 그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대사 중에 하나도 이 영화에서는 그 역할, 미진이 아버지가 전던 집 앞에서 분신하는 걸로 그렸는데 저는 원작이 훨씬 더 좋았다고 생각해요. 그 원작에서 미진이 아버지가 앞부분에서 하는 대사. 그건 깜짝 놀랐어요. 난 그 강풀이, 우리는 광주를 살았기 때문에, 광주 같은 시대인데, 강풀 씨가 아마 저보다 한 15년쯤 아래일 거예요. 그래서 그 시대를 직접 경험한 분이 아닌데 어떻게 저런 대사를 썼지? 그 미진이의 아버지가 헌책방 주인인데 만삭의 아내가 이제 하여튼 그 미진이 갓 놓고 죽었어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그 미진이를 혼자 키웠는데 그 충격으로 실어증이 왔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했어요. 그러다가 미진이가 사격선수인데 엉뚱한 생각을 하는 걸 알고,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병이 깊어서 죽을 때, 죽기 직전에 말문이 터지면서 대사를 한마디를 하는데, 그런 대사를 어떻게 만화에서 쓸 수 있었을까 싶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은, 미진아, 너는 네 인생을 살아라. 무슨 얘기입니까? 80년대를 산 사람들은요, 매 순간을 그렇게 살았다고는 차마 그렇게까지는 얘기 못해도, 80년대를 산 사람들이 감옥 가고 쫄개 맞고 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게 나가서 싸울 수 있었던 건 뭐냐면, 광주에서 끝까지 도청에 남은 분들, 그분들의 인생을 대신 살아야 한다는 책임감이 있었던 거예요. 가끔씩 그런 기분이 들어요. 여기 이렇게 누가 앉아있는 것 같은, 누가 이렇게 우리한테 손을 짚고 있는 것 같은, 그걸 이렇게 팍 떨쳐내지 못하는 거죠. 그런 기운이 들 때, 그런 힘에 의해서, 우리의 책임감에 의해서, 그게 살아남은 자의 슬픔이었고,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때로 때때로 그 먼저 가신 그분들의 삶을 살아야 했던 거예요. 그 아버지는 누구의 인생을 산 거예요? 딸 키우면서. 죽은 엄마의 인생을 대신 살았던 거예요. 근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니죠. 왜? 딸은 평범한 삶을, 평범한 행복을 살기를. 그런데 이 미진이가 그 총을 갖다가 사격선수로 썼던 그 총을 전두환을 향해서 쏘려는 걸 눈치를 채고서 너는 네 인생을 살아라. 그건 우리 아버지 세대 인생이었다. 야, 그 대사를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지 참 놀라운 그 대사였습니다. 근데 영화는 그 분위기를 못 살렸어요. 이제 광주에 가면은 광주에서 전사, 국립묘지예요, 우리. 5.18도 국립묘지인데, 우리 국립묘지에 가면 광주에서 전사했다고 나오죠. 화려한 휴가와 역사를 왜곡했다고 규탄을 하고, 님을 위한 행진곡. 세월호 가라앉기 일주일 전이에요. 거기 님은 누구인가, 뭐 재향군이네, 뭐 이런 데서 이렇게 막 와글와글 떠들고, 보훈처 행사할 때 어떻게 방아타령을 틉니까? <laughs> 님을 위한 행진곡은 틀질 못하게 하고, 지만원이 이제 하고, 이거는 이제, 네. 지만원 얘기는, 그래서 5.18 왜곡과 관련해서 까지만 볼까요? 지만원이 처음에는 나쁘지 않았어요. 나름 합리적이었어요. 그리고 어딜 나왔냐? MBC 100분 토론에 유시민이가 100분 토론 사회를 맡은 첫날이에요. 거기에 4명이 나왔는데 참전 군인 쪽에서 나가서 과학적 근거가 이런 겁니다 하고 보여줬더니 그 전까지는 사람들이 혹시 뭐가 있을까 봐 걱정을 하다가 와 하고 웃더라고. 이게 광수예요. 이게. 그러니까 광수란 건 뭐냐면 광주에 투입된 특수부대원이라고 해서 광수입니다. 그래서 1번 광수, 2번 광수에서 600번까지 있는데 뭐 이제 그렇게 해서 그 광수를 찾는데 그 중에서 제일 유명한 광수가 이거죠. 이 할머니가 이 모든 광수의 사령관이었던 북한군 특수부대장. 이 사람의 직책이 호위총사령관이니까 경호실장급인데 경호실장이 평양을 비우고 왔을까요? 그 근거는 뭐냐면 이거예요. 닮았다. 이 인상이 닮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만 째어놓고 보면 달라. 인상이 뭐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리고 실제로 보면은 다른 사람이죠. 이목구비도. 결정적으로 여기는 여자고 여기는 남자고. 황장엽이도 왔었다. 뭐 장성택이도 왔었다. 우리가 아는 모든 이북 사람들은 다 왔어요. 이 이을설은 누구냐면은 김일성의 소년 빨치산이에요. 아주 어려서 빨치산이 돼. 김일성의 전령병 출신입니다. 그리고 김정숙이 일찍 죽잖아요. 그 다음에 어린 김정일을 키운 게 이을설이에요. 그래서 김정일이 살아생전에도 이을설이 최고의 대접을 받았습니다. 김정일과 이을설인데 이북의 원수가 두 명이에요. 김정일이 공화국 원수고 여기가 인민군 원수예요. 그러니까 김정은도 이을설에 대해서는 아버지가 깍듯이 모셨던 분이니까 김정은도 깍듯하게 모시죠. 깍듯하게 모시는데 그 이을설이가 여기 총사령관으로 왔다는 거고, 이을설만 왔나 <laughs> 김영철도 황병서도 왔다는 게 이제 그 얘기입니다. 우리 이제 그 시그널은 광주를 다룬 건 아니었지만 시그널을 보면서 광주 생각이 많이 났는데, 역사는 과거와 현재와의 대화라고 하잖아요. 이게 보니까 진짜 과거와 현재가 대화를 해요. 무전기를 통해서 이상한 무전기를 갖고 과거와 현재가 대화를 하는데, 내가 이 영화를 볼 때 이게 2015년 말 16년 초쯤에 이제 방영을 했는데 박근혜 한참 나가고 있을 때예요. 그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자꾸 나한테 무전이 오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과거와 현재와의 대화라는 걸 늘 역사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과거와 늘 어땠을까 마음속으로 이제 늘 생각하고 물어보고 질문을 던지고 하는데, 이 드라마를 보고 난 다음에 진짜로 무전이 뚜뚜뚜뚜 와요. 무전을 받아보면 어딥니까? 물어봤더니 나한테 물어봐요. 거기 어딥니까? 해서 뭐 이제 이때니까 2016년 초에 서울입니다. 아, 그래요? 80년 5월 26일 광주입니다. 광주 항진기간에 도청에 남은 형들이 무전을 하는 거예요.
그때는 몰랐지만 돌이켜보면 내가 살아온 내 삶 속에서 광주가, 그때 내가 대학교 3학년이었는데 이렇게 중요한 자리로 그냥 탁 들어와 버린 거죠. 그 무전이 와요. 무전이 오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 2016년이요? 야, 일제 36년만큼의 기간이 흘렀군요. 시간이 진짜로 그렇게 흘렀잖아. 지금 대한민국은 좋은 나라 됐죠? 그렇게 물어보는데 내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서 대답을 못하겠어요. 너무 못하니까. 그때, 그러니까 뭐라고 물어보냐면, 쉽게 얘기, 그러니까 쉬운 질문을 해요. 대한민국 지금 대통령이 누굽니까? 단답형으로 물어봐요. 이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박근혜요. 박근혜요? 네, 박근혜요. 그 박근혜요? 네, 그 박근혜요. 헐 아니에요, 헐. 광주에서 누구랑 싸웠습니까? 전두환 노태우랑 싸웠는데 이게 차지철 그 12.6 사건 때 죽은 경호실장이고. 뭡니까? 이 사람들이 박정희의 경호원이었던 거예요. 경호실 작전처장부, 행정처장부. 그러니까 유신이라는 게 뭐냐면 박정희의 경호원들, 어제 박정희 죽고 난 다음에 계속 권력을 잡아간 거 아니에요. 그 유신 잔당들이에요. 그 잔당들하고 싸우는 건데, 잔당을 하다가 못해서 유신분당이 박근혜까지 대통령이 됐다니. 그게 어찌해요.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좋은 나라 됐죠? 하는데 초등학생 장래 희망이 건물주예요.